사십 대 백수의 여행기.
파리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파리는 지금 아침 열 시예요. 날씨가 상당히 추워요. 한 이 도, 삼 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지하철을 타고 첫 번째 목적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하철이 거의 만석이었습니다. 한번 갈아타야 되는데요. 이렇게 나시옹이라는 육 번 라인으로 갈아타서 샤를드골 에뚜알에서 비르 아킴역으로 갑니다. 가다 보니 오늘의 첫 번째 장소가 나오네요. 지하철에서 보이는 세느강과 에펠탑의 조화가 나쁘지 않습니다. 에펠탑 쪽 출구로 나와봅니다. 나오면 흑인들이 기념품을 팔고 있는데 저한텐 안 오더라고요. 이쪽 건물을 지나니까 에펠탑이 보입니다. 가는 길에 아이들이 스케이트보드 수업을 듣고 있어요. 에펠탑 안으로 들어가는 거 유료네요. 에펠탑 맞은편에 뽕디에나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진을 많이 찍곤 하는데 여기보다는 저 멀리 있는 트로카데로 광장에서 찍는 게 view가 좋습니다. 일단 세로로 한번 찍어봤어요. 결국에는 광장까지 걸어왔습니다. 엄청 멉니다. 웅장하네요. 저는 이렇게 카페가 길의 일부를 확장해서 사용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목적지인 개선문까지 걸어가기로 합니다. 이런 걸 보면 충분했던 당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길을 따라가다 보면 앞에 희미하게 건물이 보이죠? 자, 개선문에 도착했습니다. 개선문은 이렇게 로타리가 돼 있죠? 여기는 샹젤리제 거리입니다. 샹젤리제 거리는 명품으로 유명해요. 맞은편은 약간 현대적이네요. 까르띠에, 몽블랑, 몽클레어, 불가리, 그리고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추워서 들어왔어요. 메뉴를 보니 커피 한 주에 진심으로 보이네요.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커피도 에스프레소로 뽑네요. 저는 설탕 뺀 핫초코를 시켜서 마시면서 샹젤리제 거리를 감상합니다. 맥도날드 핫초코가 오천 원 돈이네요. 샹젤리제에 음악가가 빠지면 섭하겠죠. 이거는 루이비통 수트케이스를 아예 건물로 만들어 놨습니다. 바로 옆에는 루이비통 매장이에요.
이런 미니 종합 쇼핑몰들도 보입니다. 선장님이 돈을 납고 계시네요. 오, 살로몬이 프랑스 브랜드였나요? 여기 신발 되게 좋은데 비쌌는데 여기도 비쌉니다. 이백 유로 합니다. 파리에 하나은행이 있습니다. 건물이 거의 끝나가고 샹젤리제에서 개선문이 이렇게 보입니다. 샹젤리제 거리의 절반 정도는 이렇게 공원처럼 건물이 없이 쭉 뻗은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이 어디로 향했냐 하면 바로 오벨리스크가 있는 콩코드 광장입니다. 여기에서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결혼을 하기도 했고 둘 다 처형을 당했습니다. 이런 동상이 있는 분수대도 있습니다. 이 으리으리한 건물들은 호텔이라고 하네요. 한 채에 얼마나 할까요? 광장을 나와 오른쪽 길로 쭉 가다 보면 고급 호텔도 보이고 사람들이 줄 서서 마시는 안젤리나라는 찻집도 보입니다. 이런 카페는 정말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길을 좀 막더라도 이렇게 하면은 정말 좋은 관광 요소가 될 것 같아요. 레지나 호텔 맞은편에 보면 여기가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중앙 쪽 광장에서 루브르 박물관을 찍어봤습니다. 규모가 정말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십이 년 전에 왔었어요. 그래서 들어가 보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 있는 피라미드가 입구였어요. 박물관의 옆쪽 문으로 나오면 바로 센느강이 펼쳐져 있습니다. 센느강은 참 분위기가 좋아요. 근데 저건 백조 아닌가요? 센느강 정도 되니까는 백조가 있네요. 강변 따라 가다 보면 이렇게 가판대가 닫혀진 곳도 있고 연 곳은 이런 식으로 이런 골동품이나 기념품 같은 거를 팔고 있습니다. 저게 보이는 다리가 뽕네프입니다. 구 번 다리예요. 군반 파는 아저씨도 계시고요. 뽕네프에도 거리에 음악가가 있습니다. 뽕네프에서 바라본 센느강입니다. 아름답고 분위기는 좋지만 수질은 별로예요. 맑은 하늘에 제트기들이 그림을 그려놨네요. 다음 목적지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노트르담 대성당입니다. 오 년 전에 불이 났는데 복구 작업이 덜 끝났다고 합니다. 다음 목적지까지 지하철을 탈게요. 지하철을 나오는데 분위기가 좀 이상했어요. 여기가 보니까 약간 흑인들 모여있는 지역 같은데요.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었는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몽마르트 올라가는 초입이에요. 기념품들도 많이 팔고요.
사크레쾨르라는 대성당이 보입니다. 심호흡하고 계단을 계속해서 올라가면 성당 앞이 보이는데 여기에는 파리 전역이 한눈에 보이는 명소입니다. 성당 앞에서 나이 좀 지긋하신 분이 크레페를 팔고 있어요. 고양이 집사 음악가도 있네요. 이 언덕 위에 골목골목에 재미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뱅쇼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기 부글부글 끓고 있네요.
Petit vin chaud, s'il vous plaît.
프랑스 사람들은 감기 걸렸을 때 뱅쇼를 먹는다고 합니다. 기관지에 마사지 받는 느낌이네요. 신나는 버전의 길거리 음악가가 있습니다. 저 뒤에 두 명은 정말 너무 신났네요. 이 몽마르트 언덕 골목의 제일 안쪽 부분인데요. 여기가 화가들도 있고 카페, 음식점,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유진이네 집에 갈까 했는데 배가 아직 안 고프네요. 내려올 땐 옆에 있는 작은 계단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더 작은 계단도 있었어요. 파리는 도로가 이런 식인 게 많아요. 오래전에 도로를 보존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올라갔던 계단을 트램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숙소까지 지하철을 타지 않고 걸어가기로 합니다. 이름이 특이하네요. 어젯밤에 무서웠던 그 길인데 낮에는 아이들도 가는 평화로운 길이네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만 사천칠백 볼 걸었네요. 숙소에 네 시 정도에 도착했는데 해가 슬슬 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많이 추웠어서 살짝 으슬으슬한 느낌이 있어서 지금부터 좀 쉬려고 합니다. 내일은 베르사유 궁전에 갔다가 스페인 마드리드로 넘어갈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